그래서 제 이제 요지는 한국은행의 물가 정책에 좀 따뜻함이 저는 또 존재해야 된다. 이미 있는 제도라면. 네, 반갑습니다. 하루 종일 우리 총재님 그리고 공공기관장 여러분 고맙습니다. 코로나라는 이 전대미문의 위기를 극복하는 것도 정부의 능력이고 또 위기 이후에 그것을 잘 추스리는 것도 또 정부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총재님 혹시 기억하세요? 미국에서 코로나 당시에 일명 헬리콥터 머니라는 예, 얼마 지급한지 아세요? 1인당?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20년 4월에 1200불, 그 다음에 20년 12월에 600불, 1인당입니다. 21년 3월에 1400불, 도합 3200불, 1400원 기준으로 1인당 450만 원, 4인 가족 기준으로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무한대 양적 완화, 통화 유동성을 공급을 했죠. 기억하시죠, 총재님?
네,
예. 그래서 우리 총재님도 그 한국은행에서 되게 바빴고 그 시기를 어떻게 극복을 할지 고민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전국민 재난지원금이 25만 원이었습니다. 4인 가족 총 합쳐서 100만 원을 넘지를 않았습니다. 미국이 우리가 생각하는 공산주의 국가 아니죠. 예, 2천만 원씩 한 가족에 주는 거. 자본주의 국가에서도 정상적인 상황입니다. 그렇죠? 유럽 국가들도 다 그랬고요. 자, 제가 그 통화량 한번 M2 기준입니다. 지금 이게 이제 4월 기준이죠? 아, 6월 기준이죠? 아, 4월 M2 평잔이 지금 4천조를 넘었어요. 근데 M2 보시면 통화량이 지금 줄어들지 않고 있죠. 계속 늘어가고 있죠. 근데 우리는 기준금리를 계속 올렸습니다. 어느 쪽에서 올라갔을까요? 통화량이 계속. 우리 기준금리 올리면서 통화를 잡겠다고 했는데 지난 7월에 혹시 금통위 회의록 기억하십니까? 제가 한번 불러드릴까요? 부동산 관련 규제 완화가 가계부채 증가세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거 지적하신 적 있으시죠?
네.
그 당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기억하시죠?
네.
그때 규제 지역 대부분 해제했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 해제했고요. 전매 제한 완화했고요. 주택 소유자 청약도 허용했습니다. 소유자 청약도 허용했습니다. 실거주 의무 폐지했고요. 종부세 완화했고 양도세 완화했습니다. 이런 부동산 규제 관련된 완화 조치들이 대규모로 이루어지면서 그때 주택담보대출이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면서 꿈틀거리기 시작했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우려를 지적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당시에는 두 가지 면을 같이 고려했어야 됐었습니다. 저희가 레고랜드 사태 이후에 금융시장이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급격히 떨어지는 걸 막는 한편 또 그로 인해서 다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노력을 같이 해야 될 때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앞으로도 저는 그 M2가 이게 줄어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일단 지금 조세 지출 계속하고 있어요, 정부에서. 그 다음에 올해 국가 채무가 70조가 늘어갑니다. 다 적자 국채는 이제 메워야 될 거고요. 또 뭐 통화량 이제 증가하는 요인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 PF 시장이 뭐 기관마다 좀 다르지만 현재 뭐 134조다, 169조다. 그런데 엊그저께 기재부가 얼마 발표했습니까? 보증 지원을 94조 원 추가로 발표했죠. 그러면 시장에 앞으로 통화량은 늘어날 일만 또 남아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통화량의 어떤 통제력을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하지만 정부 사이드에서 지금 통화량이 계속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 말씀하신 그래서 통화량 지금 저희 한국은행은 지금 금리를 타겟하고 있는데요.
네.
통화량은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요인 외에 금융기관 간의 이 예금이 움직이면 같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정확하게 저희는 금리를 보면서 긴축 정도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기준금리가 낮은 2% 후반대 주담대도 나왔습니다.
예, 그것이 더 예.
네, 아시죠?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지표들 몇 개 제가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여기서 PPI는 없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이제 안정화 좀 되고 있어요. 근원 물가도 좀 2.0% 안정화되고 있어요. 그런데 기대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기대 인플레이션 앞으로의 기대이지 않습니까? 이거에 의해서 또 물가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3.0%.
네.
그 다음에 GDP 디플레이터가 지금 3.9%입니다. 그래서 아직 만만하지는 않다, 이런 좀 생각이 저는 들거든요. 그런데 한쪽으로는 되게 지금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서민, 소상공인, 자영업. 저는 이거는 통화정책으로 풀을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재정정책으로 풀어야 됩니다. 지난 총선 이후에 우리 총재님 어떤 것을 좀 느끼셨어요? 이 민심의 이 투표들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경제학자로서 한번. 예?
저희 한국은행 입장에서 볼 때는 물가 상승률에 대한 그 국민들의 고통이 예, 한중
그게 또 한쪽이 있고요. 또 하나는 서민과 중산층에 대한 지원.
강화해라. 이런 국정 철학에 부자 감세하지 말고 국정 철학의 대전환을 좀 이뤄라. 이런 요구와 민심 때문에 저희 민주당이 다수를 차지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금리 문제인데요. 이게 이제 그 역으로 또 들어올 수 있어요. 지금 원화 약세 상황이지 않습니까? 미국의 노동시장 강해요, 아직. 그렇죠? 내일 모레 또 CPI 발표하죠. 우리나라의 CPI는 주거비가 10, 웨이트가 10%밖에 안 됩니다. 미국은 30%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덜 반영돼 있다. 물가에 대해서, CPI에서. 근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원화 약세 상황에서 만약에 금리를 잘못 건드리면 이게 수입 물가가 높아지죠, 더. 그렇죠?
네.
그게 또 CPI로 또 들어옵니다. 그렇죠? PPI, CPI로 또 역전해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정 정책으로 제대로 풀어야 될 것과 통화 정책으로 제대로 풀어야 할 것을 저는 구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총재님 마지막 말씀해 주십시오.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물가 환율 이런 것들이 저희 큰 고려 사항이고요. 재정 정책과 통화 정책의 조합이 필요한 것은 맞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진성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늦게까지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한국은행 총재님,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영진 의원님께서 이 성장과 통화량 그리고 재정 지출의 총량 이렇게 말씀하실 때 총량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 재정 지출의 총량뿐만이 아니고 총량이 같아도 재정 지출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성장 기여도가 확 틀려진다고 봅니다. 제가 어저께 기재부 장관님께 IMF 보고서를 좀 읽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2013년도 소득 불평등의 원인과 결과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네.
네. 그래서 기재부 장관님 모르시더라고요. 첫 번째.
제가 그때 IMF 있었습니다.
아, 그러시죠? 그 IMF가 그 보고서를 낼 때까지 저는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봅니다. 기존의 원칙들을 몇 가지 이제 그 좀 어겨야 되는 그런 그 관례를 어겨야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Trickle down effect 있다고 했습니까? 없다고 했습니까?
그 케이스마다 다른데 이 과거에 생각하는 것보다는 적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네. 그리고 상위 20%, 하위 20% 비교하면서 상위 20% 인컴이 1% 증가할 때 5년 동안 마이너스 GDP 기여도, 하위 20% 인컴이 1% 증가할 때 플러스 기여도. 그러니까 재정 지출의 역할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성장 기여도가 틀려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benefits do not trickle down 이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네.
예. 그 두 번째 제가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그 총재님 혹시 컴퓨터 언제 제일 처음에 이렇게 쓰셨어요?
1984년에부터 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때 컴퓨터 얼마 정도 하셨죠? 사실 때?
제가 미국서 기억이 500불 정도 준 것 같은데요.
아, 저는 90년도, 91년도에 이 부팅하는데 한참 시간 걸리는 컴퓨터를 한 300만 원 주고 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컴퓨터가 지금은 100만 원만 해도요.
맞습니다.
가격도 일단 피도 낮아졌고 질은 어떻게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피도 낮아졌고 그 질을 어떻게 측정하느냐가 사실은 이 우리가 측정되지 않은 물가 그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소상공인들한테는 물가라는 게 일단 1차적인 것들이 어려울 겁니다. 자영업자, 서민들.
네.
그렇죠? 의료품, 식료품. 지금 물가가 되게 거기는 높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바스켓굿이 예를 들면 컴퓨터, 자동차 이런 주로 바스켓굿을 가지고 있는 일종의 부자들에게는 기술의 혁신, 그 질까지 함께 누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물가라는 게 보통 이제 P로 표현을 하지만 그 속에는 질도 상당히 숨어 있어요. 인류 역사의 기술적 진보가 숨어 있습니다. 그 속에는. 그러면 사실은 계층마다 물가를 느끼는 바스켓이 다르고요. 선진국과 후진국의 바스켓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명목 성장률로 표현을 하자면 실질 성장률로 보자면 되게 차이가 엄청난 크기가 발생을 할 거거든요. 그 질을 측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미국이 실질적으로 1%의 실질 경제 성장률을 이뤘고 아프리카 국가 중에 하나가 실질 경제 성장률 1%를 올렸다면 이 차이는 더 벌어져 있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김 의원님, 제가 의원님 말씀을 좀 이렇게 다른 말씀을 드려 죄송합니다만 이 문제는 경제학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네.
실제로 지난 20년 동안 있었던 기술 진보는 생필품의 가격을 굉장히 낮췄기 때문에 말씀하신 거하고는 반대 방향으로 이 성장과 기술 진보가 저소득국의 그 welfare를 더 올려서 저희들이 PPP라고 해서 measure를 하거든요. 그래서 갭은 오히려 줄어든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또 논쟁의 여지가 되게 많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이 문제 가지고 되게 악유가 많았고요. 이 바스켓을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술적 진보의 효과성을 누가 늘리느냐, 누가 주로 늘리냐, 이런 것도 이제 차이가 많은데, 그래서 제 이제 요지는 이제 한국은행의 물가 정책에 좀 따뜻함이 저는 또 존재해야 된다. 이미 있는 제도라면 아까 중개대출 제도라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은 돈은 따뜻함이 없어.
예.
저는 제도는 따뜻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미 있는 제도고 현장 은행에서 그것도 저는 총량을 변화시키지 않는 수준에서 자기 이익을 최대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면 기존에 없었던, 아니 없앴던 그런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중개 대출 제도, 이거를 꼭 좀 참고를 저는 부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말씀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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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김 의원님 말씀드린 대로 재정 지출도 이제는 항목이 중요하고 저희 한국은행도 지금 여러 논의 중에서도 금중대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면을 고려해서 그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수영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